어떤 다른 점이 있습니까?
올린다는 면은 약간 이제 파워적인 면의 차이가 있지만 그 반면에 이제 스피드 면은 우세하다는 면에서 이제 좀 유리한 것도 있습니다.
예.
네네네.
그렇군요. 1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초반부터 연타 양 선수가 엉키는 모습이고요.
아유, 치열합니다 지금.
네. 자, 홍코너의 임현석 그리고 청코너의 배재민. 다부진 모습 배재민 스트레이트 왼손으로 공략 시도해봅니다. 라이트, 레프트, 스트레이트, 훅 배재민.
배재민 선수가 큰 것만 노리고 있습니다 지금.
예. 슬립 다운. 임현석 선수 잠시 다운이고요. 배재민 선수 주의를 받고 있습니다. 다시 이어집니다. 자, 몰고 들어가는 배재민 선수 역시 배재민 선수 계속 밀고 들어가네요.
네, <laughs> 자기의 주특기인 인파이터를 계속 구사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접근전 배재민, 배재민 풀어 헤칩니다. 배재민 연타! 임현석 만만치가 않습니다. 양 선수 엉켜있는 상황. 주심에 의해 거리가 멀어집니다. 임현석과 배재민. 자, 원투. 낮은 자세 라이트 훅 배재민. 아, 임현석 선수.
빠지면서도 계속 주시하면서 자기의 주특기인 왼손 스트레이트를 유효하게 좀 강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양 선수가 이제 글러브를 착용하고 있는데 사실 이 글러브가 그렇게 무거운 건 아닌데 경기를 치르면서 굉장히 무거워진다고요?
상당히 무겁죠.
<laughs> 네.
자기가 이기는 경기를 했을 땐 가볍지만 지는 경기를 할 경우에는 진짜 엄청난 무게를 느낍니다.
예. 그렇군요.
네네.
레프트 body blow 임현석 툭툭 건들면서 배재민 다시 인파이팅.
계속 연타로 들어갔습니다. 예.
네. 임현석 클린치 동작으로 일단 막아내고 있습니다.
네, 몸싸움을 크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임현석 선수 지금 주의 받고 있습니다. 파울 들어가네요.
그렇습니다. 예.
크런치 자꾸 낀다고 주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불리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네.
라이트 훅 일단 강타.
아, 오른손 크로스 강타됐습니다.
아, 배재민 정확합니다. 다시 툭툭 건들면서 빠져나오는 배재민. 아, 임현석. 자, 다시 클린치. 지금 임현석 선수는 이 클린치를 좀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네, 예, 지금 주심이 자꾸 크런치를 가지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렵게 따놓은 점수를 한 번에 내보낼 수 있기 때문에
네.
다시 접근전 배재민 툭툭 건들면서 밀어붙입니다.
아, 왼손 정확하게
레프트 스트레이트. 다시 라이트 훅.
계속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아하, 배재민 연타 연타.
쉴 틈 없이 계속. 예.
자, 지금 어깨에 살짝 부딪힌 임현석이었고요. 계속 들어갑니다. 배재민 라이트 훅.
자, 지금도 임현석 선수 만만치가 않아요. 배재민. 자, 이 펀치가 마치 기계적으로 계속 발사가 되고 있어요.
네, 쉴 새 없이 나가고 있습니다.
예, 엉켜있는 상황.
그걸 또 임현석 선수는 주시하면서 정확한 강타를 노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렇죠. 레프트, 라이트, 스트레이트, 배재민. 낮은 자세, 코너의 임현석. 자, 지난해까지 국가대표였고요. 2라운드 시작됐습니다. 맹공세 펼치는 배재민. 레프트 훅 밀어붙여요. 거리 만듭니다.
계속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예.
배재민, 배재민 엉켰어요. 넘어집니다. 슬립 다운. 자, 일단은 뭐 배재민 선수는 계속 밀어붙이면서 공격을 좀 이끌어가는 리듬을 찾고 있어요.
네, 예.
자, body blow 임현석, 임현석 레프트 훅 엉킨 자세 풀어나면서 이 빈틈 찰나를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다시 왼손 클린치 이후에 벗어나면서 순간적인 이 블로우가 들어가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의외로 상당히 충격을 받는 펀치입니다.
예, 레프트 배재민.
몸싸움이 다른 경기보다 아마 상당히 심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서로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예, 그렇죠. 접근전 적극적인 공세 배재민, 배재민.
쉴 틈을 안 줍니다. 배재민 선수가 지금 임현석 선수를.
그렇죠. 그만큼 임현석 선수는 이제 수세에 몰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 있고요.
네네네.
밀어붙였던 임현석.
네, 또 파울 받으러 갑니다.
그렇죠.
아까 얘기했듯이 지금 그 클런치에 대한 인식을 많이 하면서 해야 되는데
아, 그렇죠. 자, 원투. 다시 라이트 훅. 배재민 엉킵니다. 자, 임현석 선수는 그만큼 이제 이 경기에 대한 어떤 위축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어요.
상당히 위축이 되는 상황입니다.
라이트 body blow. 이 클린치에 대한 파울을 두 번 받았기 때문에 위축될 수 있는 흐름.
예, 맞습니다.
라이트. 자, 지금 원투로 계속해서 날리고 있는 임현석. 라이트. 자, 배재민.
계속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배재민 선수 계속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쉴 틈을 안 주고.
그렇습니다.
네.
상대방 선수는 그만큼 괴로울 수밖에 없잖아요.
네, 자기의 어떤 장기를 충분히 발휘해야 되는데 접근전을 하다 보니까 지금 자기의 테크닉을 절대로 펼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임현석 선수가
그렇습니다. 계속 이어집니다. 2라운드. 라이트 밀어붙입니다. 배재민 적극적으로 조심스럽게 받아주고 있는 임현석. 자, 왼손으로 계속 흔들어보는 배재민입니다. 자, 리드하고 있는 배재민 선수 2라운드. 자, 크게 노려봤습니다. 접근전 풀어헤치면서 배재민.
계속 맞으면서도 계속 연타 능력 돋보입니다.
그렇죠. 라이트!
배재민 선수. 예.
다가서요. 배재민.
네.
악착까지 바짝 붙습니다.
빈틈을 안 줍니다. 접전을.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제 임현석 선수의 이 블로우 공간을 주지 않고 있는 모습.
네.
아, 왼손 임현석 빗나가요.
마음 먹고 한 방 크게 날려봤습니다. 라이트 스트레이트 배재민. 자, 잽으로 날려보면서 거리를 조정했고요.
많이 지쳐있는 모습입니다. 배재민 선수.
예, 두 선수 다 입이 많이 벌어지면서 심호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연타.
크런치에 대한 주의에 상당히 집중하면서 공격을, 테크닉을 발휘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2라운드. 그렇습니다. 양 선수의 3라운드 시작됐습니다. 기습적으로 발을 굴러봤던 배재민.
임현석 선수가 거리를 안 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 배재민 선수의 뒷동작에 임현석 선수가 크게 벗어났고요.
예, 중심이 무너졌습니다.
계속 이어집니다. 스트레이트 임현석. 좌우로 크게 흔들어봅니다. 배재민. 자, stepping 들어갔다 나옵니다. 임현석.
네, 분위기가 지금 역전이 됐습니다.
그렇죠. 원투 임현석 들어갑니다. 다시 빠지는 배재민.
예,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자, 코너 워크.
예.
중앙에서 다시 붙습니다. 라이트 배재민. 연타!
아, 오른손 훅이 정확하게 지금 배재민 얼굴에 평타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은 배재민 선수가 예,
주의 받았습니다. 끼지 말라고.
링 중앙에서 양 선수 붙고 있습니다. 쉽지 않은 동작 엉켜 있습니다. 저 자세에서도 상당히 체력이 많이 소모가 될 것 같은.
이제 많이 소분됩니다.
예, 한 번 더 주의를 받는 임현석. Stepping 배재민 경쾌하게 바깥에 크게 돕니다. 라이트 body blow 배재민.
아, body blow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레프트 임현석.
예.
자, 양 선수 발사를 계속하는 펀치고요. 레프트. 자, 임현석 선수 끝까지 물고 놓지 않습니다. 연타 어퍼컷 라이트. 다시 body blow 배재민. 쉽지 않아요. 양 선수. 자, 밀어붙입니다. 링에 걸쳐 있는 배재민. 자, 빗나갑니다. 임현석.
공격적인 것보다도 몸싸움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후반 들어올수록 블랙하면 떨어지라는 지시를 지금 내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가드 올리는 배재민이고요. 툭 건드립니다. 스트레이트 임현석. 배재민 선수 전광석화 같이 빠르게 들어가는 장면이었습니다. 자, 본능적으로 선수들이 이제 경기를 치르고 있는 모습이고요. 3라운드 이제 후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는 체력적인 측면에서 누가 더 우세하느냐에 따라 아마 승패가 좌우될 것 같습니다.
예. 집중력을 놓지 않은 선수가 이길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네.
자, 선수. 자, 지금은
아, 이번엔 배재민 선수 거꾸로 크런치에 파울을 먹게 됐습니다.
예. 양 선수의 이번 경기는 클린치가 어떤 키워드가 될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원투 날립니다. 라이트 배재민. 자, 다가왔어요. 임현석. 중앙에 다시 엉키는 두 선수 안간힘을 씁니다. 남은 모든 걸 짜내고 있는 두 선수고요.
저도 주의를 받습니다.
예. 사실 본인들은 저렇게 원치 않는 장면이잖아요.
네. <laughs>
굉장히 힘듭니다. 원투 레프트! 배재민. 자, 양 선수의 3라운드가